근데 안 한 걸로 겁나게 말도 안 되게 까이고 있으니까 처음에는 분하고 억울하고 눈물도 나고 격분하고 지랄 나가고 막 그랬거든요. 오만 가지 생각과 감정과 다 막 동요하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것들까지 다 요동을 치다 보니 지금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어떤 게 영상이 짜집기 돼서 올라가건 사람들이 어떻게 떠들건 그게 내가 안 했으니까 어차피 내가 아니면 되니까 별 의미가 없어요. <laughs> 누가 뭐라고 떠들든 이제 어차피 내가 저렇게 안 했는데 저렇게 떠들고 있네? 저렇게 말을 하고 있네? 저렇게 영상이 올라갔네? 아, 저렇게도 되는구나. 저렇게도 얘기하고 있구나. 내가 저랬구나. 별로 이렇게 그렇게까지 열도 안 받아요. 이제는. 하도 그러니까 이제 열받지도 않아요. <laughs> 진짜 중요한 거는. 처음에는 많이 다양한 감정도 있었어요. 짜증도 났고 열분도 더 있었고 격하고 격한 감정이 생기고 지나가던 사람들도 진짜 나를 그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? 그렇게 나를 오해하면 어떡하지? 안 그래도 내가 이미지가 저렇게 추락이 됐는데 나도 안 그래도 저렇게 해버려서 어쨌든 간에 좀 이미지 안 좋은 것도 있고 저렇게 나쁜 것도 있는데 거기다가 저렇게까지 억까도 심하게 까이는데 내가 이거에 대해서 해명을 안 하면 더 그러겠지? 막 별별 생각이 다 들고 지랄이 나갔다가 눈물이 나갔다가 하소연도 해봤다가 아니라고도 해봤다가 뭐 타격을 받는 게 아니라 저 정도면 집단인가? 뭐 이 생각밖에 안 들어.